We are about to arrive at Incheon Station. If this is your destination, please be prepared to disembark. Thank you.
열차
우리 거 마스크.
응. 마스크 여분 좀 챙겨가야 될 것 같아. 이제 받아줄래?
어?
받아줄래? <laughs> 아.
오랜만에 오지.
그니까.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.
아니? 쉰다 하니까 쉬라는데? 밥은 없어. 진짜 없어?
어, 먹었어 이미.
아니 뭐.
머리 이쁘게 잘랐네.
괜찮았어요? 아, 하지마, 부끄러워.
진짜 못생겼다.
<laughs> 진짜 못생겼다.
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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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. 엔지, 엔지, 다시, 다시, 다시. 톡보기, 톡보기. 괜찮았어? 트득, 특, 트득, 트득,
아, 별로 재미없다, 두 번 하니까.
그러니까.
<laughs> 와.
와! 어, 와! 설명 끝난 것 같은데 대충 주세요.
좋은
<laughs>
아, 뒤에가 그 세무
음.
뭐라 그러냐 저거. 그 <laughs> 스웨이드.
세븐을 씨발. 스웨이드 스웨이드.
<laughs> 그래, 스웨이드 세무.
어우, 저렴해, 씨발. 어우, 세무, 씨. 어우, 저렴해. 어우, 소름 돋았네, 방금.
어우. 여긴 휴지 없는데.
저기 옷장 열면 위에 휴지 있어. 휴지 하나만 줘.
네.
아니 이 인간도 있어. 아, 얘네는 전신. 아, 씨, 망했네. 빨래 다 돌아갔네. 밥 먹고 빨래하면 안 될 텐데.
밥 먹고 널려.
어우, 무슨 냄새가 이렇게 자.
막둥아 밥 먹자.
비닐 넣을게.
죽어, 씨발, 죽어.
휴지 내가 너 주지 않았었냐?
안 줬어. 씨, 달라니까.
아하. 개를 시켰는데 이 인분이라고 이해를 하는 게 좀 심하지 않아?
그래?
염병을 밥을 다섯 개를 시켰는데.
아니, 저번에 형.
선 넘지. 솔직히 밥 다섯 공기 시켰는데 숟가락 두 개 갖다 주면 좀 선 넘지 않냐 이거?
아, 그치, 선 넘는 거지.
지금 우리가, 우리가 존나 돼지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. 맞긴 한데.
<laughs> 그러니까 아니, 근데 형 저번에 나 현우 형이랑 초밥 시켜 먹었는데 사십 피스 시켰거든요? 근데 그때 분명히 젓가락하고 수저하고 네 개 갖다 줬어.
아, 맞아. 그 하나하나에 하나씩.
음. 음. 잘 먹겠습니다, 형님들.
맛있다.
됐어.
오.
괜찮아, 고기.
음.
지려벌임.
음.
너무 콜라 어쩌냐. 아, 씨발, 이거 못 입고 가겠네.
아, 형 저거 분수처럼 뿜어져 나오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.
막 나왔는데.
존나 웃겼는데 진짜.
봤어. 내 눈은 봤어.
아, 카메라가 못 봤잖아.
응.
까비 까비.
아, 다행이다.
뭐가 다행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.
저도요.
<laughs>
팬티가 안 젖었어.
아, 그래. 팬티 중요하지.
어. 응? 욕이.
왜?
한 잔?
뭐, 뭐 했는데?
가져가야 돼 저거.
술?
한 잔.
어, 소주잔 이만한 거.
아.
그거 가져가야 돼.
내가 형 그걸로 먹어봤거든요? 끝이 안 나. 뭘 먹어도, 저걸로 뭘 먹어도 끝이 안 나.
생각보다 맛있어 저거.
그냥 저기다 한 잔, 한 병, 한 잔 따라 놓고 돌려 먹으면 되겠다.
아니, 치킨 먹으면서 저기다 밀키스 따라가지고 먹었는데 한 마리 다 먹을 때까지 그거 한 잔 먹었어요. 딱 한 잔 딱 먹었어.
해봤자 삼십육, 삼백육십 아니야?
소주 소, 소주 한 병 딱.
아, 생각보다 존나 커.
그러니까 삼백육십.
아니, 생각보다 존나 커요, 형.
비빔면, 비빔면, 비빔면. 진짜 고기 쫙 올려.
얘 왔을 때도 소주 문 열고 잤다고.
아, 영문이 왔을 때?
우리 항상 그딴 식이지 뭐.
매번 그딴 식이에요.
<laughs> 제주도도 뭐 지하상가 같은 거 있나?
신우 근데 여섯 시 전까지 온다 그랬는데.
여섯 시 전이요?
아, 열두 시 전.
아, 지금
어, 대고, 대고,
통금 지난다, 통금 지난다.
대고, 대고, 왜 안 오노?
너 이놈의 자식 너 아빠가 씨 일찍 들어오라 그랬지 너. 어?
<laughs> 끊었어, 씨.
근데 나 같아도 끊을 것 같아. <laughs>
안 받는 거 아니겠지?
설마.
안 받는 거 같은데. 아, 어떻게 전화를 끊을 수가 있어?
너무해.
겁나 시끄럽게 하잖아.
<laughs> 아, 지금 출발하는 거야?
어, 지금 차에 타?
알았어.
어, 아씨, 좀 귀찮게.
<laughs> 빨리 와.
아, 너네 말고.
빨리 와.
알았다고, 간다.
아.
어.
아, 대회야? 춤추는 거야?
<laughs> 하찮은 미물이라도 형 살생하면 안 돼요.
그래서 안 한 거잖아.
<laughs> 하찮은 미물이라?
아, 씨발 두근두근하구만.
도키도키. <laughs> 두근두근.
가는구나 결국.
결국이라니.
<laughs> 아, 우리 뭐 되게 험난하게 가는 것 같은데? 결국이라는 말이 들어가니까.
마스크 챙기고.
아, 내가 존나 힘들었으니까.
야, 나도. 존나 한 일주일 더 있었으면 멘탈 나갈 뻔했어.
아이, 아이 성님들,
아, 씨.
저도 굉장했는디?
솔찬했지?
굉장했지.
또
네? 음, 지갑도.
도둑이야.
도박이란 거요?
손소리를 켜놓고.
현우 거 어차피 내 거 위에다 올리면 되고, 카메라 다 챙겼고, 다 챙겼겠지 뭐.
아니 번네트에서 물 튀기는 거 봐, 씨부레.
뭔 소리인지 이해, 이해를 한 게 나 너무 좀 그렇다.
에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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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나와. 나와.
알잖아, 뚱땡이라.
내가 양아치가 아니라 너의 편함을 위한 거야.
왜?
왼손잡이잖아.
좀 싸갔다.
감자탕 나오기 전에 깍두기에 다 먹을 거지?
음.
오, 국물이 야무지네. 좋아. 감사합니다.
하시죠 형님. 뭐 먹었어?
어떻게 밥을 다섯 공기를 먹을 수가 있어?
그러니까 대단해.
어? 공항으로 가봅시다. 동네 아저씨, 아저씨 투.
가자 가자.
가자 가자.
아, 졌다 됐으면은 받아야지 이런 거.
진짜 너 진짜 되는 대로 사는구나 너도.
와 씨발 이 말이 존나 존나 기분 나쁘네 뭔가. 왜? 되는 대로 사는 맞긴 맞는데 뭔가 이렇게 썩 좋은 말을 안 했네.
뭐 커피 한 잔 씩 할까?
커피 한 잔 먹자. 저거 하고 좋습니다. 조금이라도 알아듣고 하잖아 원래. 그래서 기억이 안 나.
그게 그게 기억이 안 나지?
그거 방금 내가 친거 홍조 뒤집다 한 거. 홍조 뒤집다.
정 과장이랑 얘기할 때. 이거 아무래도 우리 쪽 자료 같은데 그렇게 쏟아낸다고 쏟아냈는지 아직도 남아있는가 보네.
그래, 근데 무속 타다가 그렇게 하면 힘 없을 줄 알았어.
네.
신현우.
정재영이야?
네.
내가 가운데 앉을까?
아니에요. 그냥 편하게 앉아.
다 비슷할 것 같은데. 아니, 너 가운데 안 앉아도 되는데.
불편해. 내가 존나 불편하네. 씨.
왜?
인생 바꿔줘.
근데 사실 이 자리가 제일 편한 자리야.
맞아.
야, 들어와. 야, <laughs> 너무 꽉 찼어. 신현우 들어올 자리 없어. <laughs> 출발. 야.
참 날씨 지랄 맞네.
받으면 욕먹겠지?
아니, 상관없지.
찍고 있는데 더 그러는 거 많아.
아.
비는 진짜 많이 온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착한 남자고 미친 남자잖아요. 난 그냥 저 밥상